사랑은 언제나 미완의 문장으로 시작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마음에 품었을 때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벽은 그 사람의 진심은 무엇일까? 라는 거대한 물음표입니다. 한국인들에게 인연이란 단순히 우연히 만나는 것을 넘어 수천 번의 생을 지나 쌓인 업과 정의 결실이라고 믿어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신비로운 인연의 실타래를 타로라는 도구를 통해 조심스럽게 풀어보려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당신을 향해 흐르고 있는 그 사람의 정제되지 않은 속마음과 앞으로 두 사람 앞에 놓인 운명의 지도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기 전 여러분의 삶에 하늘의 은총과 평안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인 좋아요와 구독은 이 따뜻한 에너지를 더 멀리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당신만을 위해 준비된 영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카드가 보여주는 그 사람의 모습은 마치 잔잔한 호수 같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런 파동도 없는 듯 무심해 보이지만 그 깊은 수면 아래에는 컵의 여왕처럼 넘칠 듯한 감정이 소용돌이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흔히 말하는 츤데레 같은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마음은 굴뚝 같지만 표현이 서툴러 오히려 더 냉정하게 굴고 있는 것이죠. 소드 나이트와 소드 여덟 번의 흐름은 그가 당신에게 당장이라도 달려가고 싶은 충동과 혹시라도 다가갔을 때 당신이 불편해할까 봐 스스로를 묶어버린 두려움 사이에서 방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지금 당신의 태도와 말투 하나하나를 예민하게 살피며 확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혼자서 관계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을 짊어지고 고민하는 그 사람의 진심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다만 그가 가진 용기가 당신의 빛나는 존재감에 비해 조금 부족할 뿐입니다. 두 번째 인연의 흐름을 살펴보면 그 사람은 당신을 처음 본 순간 운명적인 끌림을 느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연인 카드는 그가 당신을 바라볼 때 느끼는 따뜻한 설렘과 정서적 일체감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그는 매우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사람이기에 자신의 상황이 당신이라는 귀한 사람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는지 끊임없이 정의의 저울을 달아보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느끼는 깊은 외로움은 당신을 향한 갈망을 키우지만 동시에 내가 이 사람에게 충분한 사람일까? 라는 열등감과 불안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당신이 건넨 따뜻한 배려와 기다림을 그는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거리를 두고 멈춰 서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당신과 함께 안정된 미래를 설계하고 싶다는 펜타클 에이스의 새로운 시작이 싹트고 있습니다. 세 번째 카드의 주인공은 당신에게 아주 빠른 속도로 매료되었습니다. Wands 여덟 번의 기운처럼 당신의 사소한 행동 하나가 그에게는 폭풍처럼 몰아쳤습니다. 그러나 불꽃이 화려할수록 그 뒤에 가려진 그림자도 짙은 법입니다. 그는 과거의 사랑으로 인해 입었던 상처가 아직 아물지 않았기에 당신을 향한 마음이 커질수록 본능적으로 방어기제를 작동시키고 있습니다. 힘 카드와 은둔자의 에너지는 그가 자신의 뜨거운 감정을 억누르며 혼자만의 동굴 속에서 생각의 타래를 풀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당신이 느끼는 그 사람의 애매한 태도는 사실 당신을 잃고 싶지 않아 선택한 조심스러운 배려입니다. 그는 지금 당신이라는 존재를 자신의 삶에 어떻게 조화롭게 받아들일지 진지하게 고민하며 결코 가볍지 않은 선택을 내리기 위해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 네 번째 흐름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 같은 갈등을 보여줍니다. 그 사람은 당신 앞에서 완벽하고 단단한 황제의 가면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면 뒤에는 달 카드와 소드 세 번의 아픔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가 당신에게 선을 긋거나 차갑게 구는 이유는 당신이 싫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너무나 가치 있고 매력적인 사람이라 자신이 감당하기 벅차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일종의 회피형 성향이 드러나는 부분이지만 역설적으로 악마 카드는 그가 당신에게서 도저히 헤어날 수 없는 강한 중독성을 느끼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그는 지금 이 아프고 불안한 관계의 방식을 끝내고 새로운 형태의 관계를 정립하고 싶어 합니다. 그가 내린 결심은 비록 느리고 서툴지라도 결국 당신이라는 종착역을 향해 있습니다. 당신이 중심을 잡고 기다려준다면 그 얼어붙은 마음도 결국 봄볕에 녹아내릴 것입니다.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네 가지 인연의 길은 각기 다른 색깔을 지니고 있지만 관통하는 핵심은 하나입니다.
상대방은 당신을 깊이 갈망하고 있으며 그 마음의 무게 때문에 오히려 망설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국의 옛말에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의 정체기와 오해, 그리고 불안함은 두 사람의 관계가 더 단단한 결실을 맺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일 뿐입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당신이 가진 본연의 빛을 잃지 않고 스스로를 아끼며 기다린다면 운명의 수레바퀴는 반드시 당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회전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의 사랑에 우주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그리고 당신의 진심이 그 사람의 마음에 온전히 닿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희망의 씨앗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귀한 사람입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